오, 이건 블러드야.
자, 한 명씩 자기소개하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죠.
어, 저는 루시입니다.
그 다음 두 번째. 어?
저는 네?
님 이름이 저는이에요. 님 이름이 저는이하고 저는밖에 안 해 뭐.
네?
다음.
나다.
오케이, 나다. 그 다음.
커피고망입니다.
오케이, 다음.
맞아요.
개쩔어요.
슬프다.
아, 개쩔어요님. 다음.
뽀삐입니다.
자, 바로 가보도록 하죠. 둔, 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전 정말 대단합니다.
안녕하세요. 여보세요? 뭐야, 왜 안 돼?
왜 자꾸 끌려고 그래?
에?
제발 한 번만. 아니 미안. 살려줘.
부러워요.
야, 내가, 야, 나 그냥 다른 것밖에 없는데, 씨. 뭐라 하네.
아니 너무 무서워. 근데 아니 진짜 너무 무서워.
와.
같이 있어도 와,
이럴 때 또 누구 한 명 죽을 수도 있어.
뭐야, 나 뭐 마이크 왜 뮤트돼 있어?
나랑 같이 낚시 좀 하러 갈 사람.
근데 이러면 비둘기한테 죽는 되지 않은 우리?
어, 그러니까 비둘.
가지마.
반대로 가야 돼.
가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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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여기서 물고기가 잡히네.
하지마. 비둘기야 혹시?
비둘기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.
어!
오, 잠시만 어두워졌어.
누가 시야 가렸냐?
눈이 안 보여. 눈이 안 보여. 모여 있어.
그래, 모여 있으면 돼.
여기야?
내가 왜
야, 누구 하나 죽었어. 누구 하나 죽었어.
뭐야, 죽었어?
너 누구?
일단 여, 나 영매사거든. 유령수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. 누구 하나 죽었어. 우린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 우리 네 명이 모여 있었어.
낚시 이거 어떡해?
어?
조리변사체 발견.
전진이가 죽었어.
여러
잘 가시게요.
일단 죽은 건 세 명이고요.
당신은 기억할 것입니까?
이름은 뭐야?
입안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돼?
내가, 내가 받칠게.
어떻게 뭐야?
받쳤어, 받쳤어. 내가 받쳤어. 뭐야, 뭐야?
뭐야, 뭐야, 왜, 뭐야?
왜 죽어?
뭐야, 왜 죽었어?
왜 갑자기? 에?
뭐야?
뭐야?
갑자기 둘 다 죽었어.
야, 누가 죽었? 아니.
야, 갑자기 죽었어.
뭐야?
나, 나, 나 복수자야. 나 복수자야.
나도 아닌데?
어?
너 증거 대봐 그럼.
아, 제발 이겨야 되는데.
그, 아, 제발.
아, 어, 졌어요, 졌어요.
오케이, 이겼다.
없었네.
오케이.
아니 복수자 씨 안 좋아. 저거 빼자고 좀.
오케이. 뭐지? 일단은 음, 안녕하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
어, 일단은
어 근데 이거 블러드
근데 하나만.
아, 혼자서 다섯
어?
아니, 진짜
여섯 명 어떻게 죽이냐? 어?
다
아니 다- 다-
아니 어떻게 어? 혼자서 다 여섯 명을 죽여요? 에?